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주식을 포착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미행주를 운영하고 있고요. 매니저 소금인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종목 포착입니다. 4월 19일 단기 방목 집중매매 8종목을 포착해드립니다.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포착 종목은 마이너스 30%대 손실이 나면은 2차 매수로 손절 없이 60거래일 사이에 본절이나 익절을 합니다. 예, 그래서 실패율은 25%이며 재성공률은 100%로 보시면 됩니다. 200종목도 보유할 수 있는 방목매매, 분할 매수와 비중 0.5%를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핵심이 비중 0.5%입니다. 보유 하루 이틀 만에 급등하여 매도하면 단타가 되죠. 그래서 단타를 굳이 할 이유가 없어집니다. 자, 방목매매 종목 8종목입니다. 테스나, 대원산업, 기아, 마이크로컨텍솔, 삼양홀딩스, 고영, 원익 IPS, 야스, 이렇게 8종목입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테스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을 보시면요, 역배열입니다. 역배열. 자, 61선이 수평으로 되고 11선이 이렇게, 예, 21선은 벌써 누워있죠. 예, 이렇게 되면은 11선이 다시 이렇게 여기 내려온 만큼 다시 똑같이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보시면 거울처럼 그렇게 움직입니다. 지금 여기 찍혔잖아요. 이렇게 이 찍혔잖아요. 그죠? 이 양봉이 섰잖아요. 11선 위로. 그러면 이렇게 꺼놓고 있잖아요. 여기만큼 똑같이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똑같이 이렇게. 예, 추적해 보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월봉을 보면 정배열입니다. 정배열로서, 예, 조정을 이렇게 받고, 이제 여기서는 횡보를 하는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일봉을 보시면요, 60일선에 올라탔죠. 예, 60일선에 캔들이 올라탔다고 하는 것은 상당한 의미를 가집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60일선을 이렇게 우하향으로 가고 있죠. 근데 11선이 이렇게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만난다는 거죠. 60일선하고. 그 다음에 21선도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가려고 하죠. 그럼 어떻게 되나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만나죠. 만나면 주가는, 예, 주가는 흔들흔들 하면서도 여기를 향해서 가는 거죠. 이쪽에. 그러면 어차피 주가는 우상향한다. 주가는 여기서 논다. 불보듯이 뻔하니까, 예, 수익은 불보듯이 뻔합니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 대원산업입니다. 자, 대원산업 주봉 역시 똑같죠. 이게 같은 패턴이잖아요. 역배열에 60일, 20일, 11선. 예, 그러면서 양봉으로 11선에 올라섰지요. 예, 보시면 됩니다. 지지를 받았죠. 11선에. 예. 그 다음에 월봉은 이제 정배열이 시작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정배열이 시작이면은 61선 수평 잡고요. 21선 우상향 잡고요. 11선 여기서 이렇게 꺾여서 올라오죠. 그러면 주가는 여기서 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대원산업. 여기 61선 위로 올라섰죠. 여기도. 예, 올라섰기 때문에 이제 61선 꺾이고 11선, 21선이 여기서 이렇게 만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여기서 논다. 주가는. 자, 기아를 보겠습니다. 기아는 한번 먹고 또 수익을 보고 또 매도 후에 재매수를 또 했죠. 네, 여기 보시면은 똑같잖아요. 패턴은 11선 위에 캔들이 올라탔잖아. 그죠? 그러면은 주가는 또 거울하고 똑같아요. 자, 여기서부터입니다. 끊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쯤에 끄이겠죠. 그러면 모양이 똑같이 이 모양과 이쪽이 똑같아집니다. 보시면은요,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주가는 어디입니까? 여기처럼 이 위에서 놀겠죠. 여기 위에서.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기아 월봉입니다. 월봉 아주 이상적이죠. 예, 이렇게 조정을 받고 조정을 받고 이제 올라서는 거죠. 그죠? 예. 자, 늘 말씀드리지만은 우상향, 그죠? 각도 좀 더 크게 21선 우상향, 각도 더 크게 11선 우상향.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게 간격이 똑같죠? 간격이 똑같으면 아주 좋죠. 예. 자, 일봉 한번 볼까요? 일봉 역시 여기 보십시오. 61선에 올라서서, 그죠? 계속, 예, 행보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61선에 11선이 골든크로스 냈고요. 이제 21선이 이제 골든크로스를 곧 낼 겁니다. 여기서 내고 나면 주가는 이 위에서 논다는 거죠. 물론 조금씩 조금씩 아래 위로 흔들면서 갑니다. 기아 마이크로 컨택솔.
자, 마이크로 컨텍솔 주봉으로 보시면요, 정배열입니다. 여기는 꼬여있죠. 꽈배기처럼 꼬였지만은 정배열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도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거울이죠. 이렇게 해서 이 모양대로 여기가 생깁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21선이 수평으로 가고 11선이 이렇게 오고, 그죠? 61선은 계속 이렇게 가고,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서 여기 위에서 놀잖아요. 여기서도 위에서 논다는 거죠. 예. 자, 월봉 정배열로 잘 가고 있죠. 여기 보시면은 11선 지지하면서 양봉이 또 그 다음 양봉이 더 우상향 되고 있죠. 그러면 우상향 추세가 되고 있다는 거죠. 여기도 똑같이 지금 61선이 이렇게 우하향을 하잖아. 그죠? 그러면서 21선, 21선이 이렇게 각도를 틀어가 지금 올라가려고 하잖아요. 골든이 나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이평선들이 모이는 게 수렴이라 그럽니다. 수렴을 하게 되죠. 이평선 수렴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주가는 여기서 나온다. 일단은 벌써 캔들이 벌써 60선이 올라가 있죠. 아주 좋은 징조죠. 상승의 징조가 아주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양홀딩스 한번 볼까요? 삼양홀딩스. 삼양홀딩스. 자, 주봉 역배열 똑같잖아요. 61, 21, 11선. 11선 눕고 캔들이 11선이 올라탔죠. 여기 찬스죠. 그죠? 올라탔다는 건 지지받는 거잖아. 그죠? 지지받는다. 월봉 이제 정배열이 시작되는 거죠. 예. 뭐 짧게나마 약간씩 이렇게 캔들 하나가 한 달이거든요. 약간의 우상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캔들이. 그리고 일봉상으로 보시면요, 여기도 똑같이 60선에 올랐죠. 이평선 수렴을 지금 수렴이 됐죠. 다 모였잖아. 그죠? 근데 어떻게 확장되느냐. 그죠? 어떻게 확장되느냐. 11선이 이렇게 올라가면 20원 이렇게 올라가면 thank you죠. 아주 좋죠. 예, 그건 뭐 상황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이 차트는 아주 좋죠. 네. 삼양홀딩스 봤고요. 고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영. 이제 시간이 다 돼서 볼 수가 없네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거의 비슷비슷하니까요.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누구든지 제게 카톡을 주시면 초대하고 있으니까요. 반드시 신청하셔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매달 5% 내외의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